여러분, 제가 보면서 눈살을 확 찌푸려지는 그런 얘기가 하나 있었습니다. 어, 뭐냐면 말이죠. 이건데요. 성관계는 부부만 가능. 조례 검토 맡긴 서울시의회 논란. 아, 이거 같은 경우에는요, 여러분, 이 법을 입법을 했다라는 건 아니라고 이렇게 <laughs> 지금 변명이 나오고 있는데. <laughs> 자, 그러니까 그 서울시의회 외곽 단체에서 외곽 단체에서 이런 법을, 이런 조례를 만들어 달라고 청탁이 들어온 거죠. 그러니까 이걸요, 민원 형식으로 들어온 걸 제안이 되면 서울시의회가 이거를 검토를 한대요. 시민단체와 일반 시민 등이 하는 거를 우리가 이거를 스크린, 법리적 쟁점 여부, 의원 발의 여부를 떠나서 어, 이렇게 이걸 조례안 전반에 대한 검토를 시행한다고 하는데, 이런 걸, 이런 걸 어떤 시민단체가 올렸고 이걸 검토를 왜 하고 앉아있냐. <laughs> 그래서 내가, 야, 그래서 민주당 애들이 선빵을 쳐가지고 지금, <laughs> 그래서 지금 민주당 의원, 시의원이 선빵을 쳐서 국민의힘 교육위원회 위원이 이거를 받아들였네 뭐네 하면서 그러는데, 아니 어떤 국민의힘 교육위원회 위원 누군지 모르겠는데 이런 민원을 왜 받아서 검토를 집어넣냐고. 이거 가지고 이거 가지고 국민의힘이 욕을 처먹는데 이, 이 서울시 의원 이거 누구야 이거. <laughs> 그래서 참 보면 그래, 그냥 이 국민의힘이 망하고 싶어가지고 환장을 했구나. 아휴, 제가 이거는 이거 여러분 어디가 어느 나라가 이러는 나라가 있는지 찾아봤거든요. 찾아봤더니 이런 나라가 있긴 있어요. 이런 나라가 있어요. 이런 나라가 어디가 있냐면 모로코가 있습니다. 모로코가. 부부가 아니면 숙박업소에 못 들어가요. <laughs> 그러니까는 모로코, 그러니까 아예 더 진한 이슬람 국가들에는 숙박업소라는 개념 자체가 좀 헬렐레, 그 내국인이 이용하는 숙박업소라는 개념이 좀 헬렐레해지는 거고, 모로코 정도만 가면 어, 부부가 아니면 숙박업소에 못 들어간다, 이런 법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laughs> 자, 요 정도 수준의 논란이 오늘 벌어지는 걸 보고, 그런데 이게 여러분 이 조례안이 뭐냐면 학교 구성원 성생명윤리규범 조례안이에요. 외부 민원 형식이라고 하는데, 저는요, 왜 교육청에 이거를 교육청에다가 검토를 의뢰하냐고. 아니, 서울시 교육청이 조희연이 교육감인 거 아니에요? 어쨌든 아직은 안 잘렸잖아. 거기다가 몇 가지를 내밀라 이거지. 학교 구성원 성윤리 규범 조례안이라고 국민의힘 국, 위원이, 국, 국, 국민의힘 위원이 이걸 조례안이라고 검토 이거를 올려버리면 그럼 민주당 애들한테 몇 가지를 내놓고 죽여달라는 얘기지. 이거 어떤 머가리 없는 인간이 했는지 이거 다음에 공천 주면 안 돼 이거. 누군지는 진짜 모르거든요. 누군지도 몰라서 이렇게 얘기하는 이거 이러다 아는 사람이면 되게 민망할지도 모르는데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이런 등신 같은 의정활동을 한 이 인간은 절대로 어, 다음에 공천 주지 말라. 아휴, 어디서 꼴뚜기 하나가 보수 망신 다 시키는 거지.